아! 아!
배틀크루저 가동 완료. 느긋하게 갑시다.
네, 안녕하십니까. 함께하는 팀이 이티스타 TV 함께하는 초보 몰빵전 육 세트까지 올 줄은 몰랐는데, 아, 치열하네요. 왜 이렇게 치열한 거야, 님들? 생각보다 치열하네요. 아, 이거 정말 알 수가 없는 경기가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 아, 일방적으로 이길 줄 알았던 지지클랜 팀이 뭔가 사 경기부터 예, 서서히 밀리기 시작했어요. 약간 좀 올스타 팀의 작전은 사 경기부터의 그 에이스 라인에 힘을 좀 강하게 실어주겠다라는 그런 느낌이었어요. 그래서 에이스 라인들의 지금 힘이 좀 발휘가 되고 있는 시점이고요. 자, 지금 보시는 진영은 초보올스타전 시즌삼 준우승자 김부수 선수의 진영입니다. 김부수 선수 진영이고요. 매치 포인트에서 진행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보시는 진영은 쭈발님의 진영이에요. 쭈발님 같은 경우는 원래 멤버가 아니고 어피치 선수가 멤버였는데 어피치 선수가 지금 아파가지고 대타로 나왔습니다. 대타로 나왔고요. 어, 쭈발 선수로 얘기할 것 같으면 초보올스타전 시즌삼 참가를 했었고, 어, 그 참가했었던 당시 팔 강전에서 김부수 선수한테 패배를 가져가면서 탈락을 했었거든요. 그러니까 초보올스타전 리매치죠. 양 선수가 붙었었던 경험이 있고, 어, 그 경험을 통해서 어, 김부수 선수가 준우승까지 또 차지를 했었던 건데, 과연 여기서 어떻게 될지. 자, 에이스 결정전까지 가면은 에이스 결정전까지 진행을 하고요. 만약 여기서 경기가 끝나면은 어, 우리, 우리 그 비수와 어, 앞순위의 그 랭킹전 사 강이 더 중요하니까 랭킹전 사 강 중계로 들어갈게요. 그리고 몰빵전은 여러분들끼리 그냥 진행을 하시고, 예, 리플레이를 저한테 보내주시면 제가 리플레이 중계를 어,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 예. 시간이 이렇게 어, 빡빡하게 진행될지 몰랐어. 어쨌든 랭킹전이 더 중요하니까 랭킹전을 진행할게요. 자, 어떻게 될지는 모르니까 일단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일단은 어, 쭈발님 사정거리 돌리고 있고요. 네, 쭈발님이 분명 그때 졌을 때, 아, 분명 김부수 선수한테 굉장히 부들부들 거렸을 거거든요. 아, 그때 전진 게이트 막 당하고 졌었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내가 그 전진 게이트만 아니었어도 막. 그죠? 그래서 본인도 전진 게이트 했다가 졌던 걸로 기억하는데, 어, 이번에는 양쪽 다 전진 게이트는 아니고요. 김부 선수가 분명 이겼던 경험이 있기 때문에 좀 자신감은 있을 거예요. 그래서 지금 오는 이 질럿 얼마나 잘 막는지 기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악마님, 킴스님 경기 보고 뿔나심. 화날만하죠. 나라도 화났겠다.
자, 얼마나 잘 막는지 봐야 돼요. 어, 잡았어요. 일단 하나, 한 두 개는 잡아야 그래도 괜찮거든요. 두 개. 어, 두 개. 어, 두 개. 그리고 숨어 있어요. 일단 두 개는 잡았고 숨어 있어요. 일단 양쪽 다 수로 하나씩 던지는 건데, 일단 로보틱스 테크라는 무난한 테크를 들어, 들어가고 있는 어, 쭈발 선수. 그리고 김부 선수는 그냥 two gate, 아, 로보틱스 똑같네요. 아, 잡았네요. 오, 이거 안 들켰어요? 네. 일단 양쪽 다 똑같습니다. 와, 정말 실력 대결로 가는 겁니까 이거? 양 선수 다 기가 막히네요. 실력 대결. 아, 쭈발님 에이피엠 굉장히 빠르네. 그리고 삼백이에요. 쭈발님의 명경기를 살짝 짚어주면은 그, 네, 닭, 어, 그 캐리어한테 Maelstrom을 써서 캐리어를 뺏으려고 했던 그런 명경기가 있었죠. 네, 토토전에 굉장히 일가견 있는 선수인데, 어, 일단 손빠르기 굉장하고요. 자, 양쪽 다 실력 대결이기 때문에 지켜봐야 됩니다. 자, 올라갑니다. 자, 주발 선수. 자, 주발 선수, 주발! 아, 주발! 오! 잘못 지었어요. 네, 밑에다 지어야 되는데, 이 사각형이 원래 그 넥서스 짓는 데거든요? 누가 봐도 좀 어긋났죠? 누, 누가 봐도 좀 어긋났다. 악마님 안녕하세요. 어긋나버렸다. 네. 일단 옵저버 멀티인데, 그리고 옵저버 삼 게이트고요. 이거는 제가 그냥 생각했을 때는 먼, 멀티를 먼저 한 쪽이 좋아요. 그냥 생각했을 때 멀티를 먼저 한 쪽이 좋은데, 네, 제가 혼내려고 벼르, 벼르고 있습니다. 킴스의 그, 어, 상태를 좀 보고. 예. 자, 어, 다시 지었어요. 아, 이거는, 이거는 아니에요. 이건 지금 망했어요. 이거는, 어, 어, 근데 진짜 언덕. 자, 점사, 점사 컨트롤 들어가는데, 이거 쓰리 게이트당 투, 투 게이트이기 때문에, 어, 어, 막았네요. 예. 어, 이거 그냥 근데, 지금 상대방 지금 게이트 많다라는 거 봤거든요? 걸어리버 안 가나요? 어? 아둔? 아, 이거 뚫릴 수도 있어요. 네, 이거 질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쭈발님은 왜 이쪽으로 오는지 잘 모르겠는데, 돌아와도 되거든요? 굳이 언덕에서 싸울 필요가 있을까요? 예. 돌아오면 됩니다. 자, 쭈발 선수 돌아오면 돼요. 여기 길이 있거든요. 안 보이나요? 그 위에 길이 있어요. 그죠, 그죠, 그죠. 돌아가야죠. 그죠, 돌아가야죠. 돌아가서 위로 가면 됩니다. 그렇죠. 아, 똑똑해요.
자, 이거는 원래는 옵저버를 먼저 가 앞마당 먼저 갔으면 리버를 먼저 뽑는 게 맞아요. 걸어 리버. 셔틀 없이 그냥 걸어 리버 뽑는 게 맞는데, 아, 이게 그 김부수 선수의 판단이 너무 안일했습니다. 상대방이 공격 안 할 거다, 나랑 똑같은 빌드다라고 생각을 한 것 같은데, 아니 당연히 앞마당 없으면 이렇게라도 공격을 하죠. 아, 이거 아마 취소해야 되는데요. 아, 지었어요. 게임 끝났습니다. 이거는 네, 취소라도 하고 다크템플러로 비비는 각을 만들었어야 되는데, 아, 안 됐죠. 아, 이렇게 되면은 자, 마무리가 될 것 같은데, 오늘의 대타, 오늘의 히어로는 나다! 오늘 밤 주인공은 나야 나! 자, 들어가고 있는 쭈발님 게임을 끝내기 일보 직전이죠. 이렇게 되면은 지지클랜 초보 스타팀 상대로 사 대 이의 스코어로 승리를 하기 일보 직전인 것 같습니다. 쭈발. 자, 쭈발 선수의 dragoon 상대방 들어와서 쭈발 때리고 있는데 쭈발 dragoon 죽었죠. 쭈발 probe 죽었죠. 쭈발 컨트롤 십오 지죠. 쭈발 쭈발 선수의 쭈발 컨트롤. 자, 체제 쭈발. 자, 이렇게 되면서 초보 올스타 대 지지클랜 대결은 지지클랜이 승리를 가져가면서 사 대 이의 스코어로 마무리가 되네요.